응? 봄이 준비됐어요? Hi. 왜 못 와?
아니, 오리 아닌 것 같은데? 너무 큰데? 무슨 오리야? 청둥오리다. 이마 광고 사진 아니야?
엄매.
맘마 주는 줄 알고 그러나 보다.
음.
우리 없는 거 아나 봐. 음, 무서워, 무서워.
상상이 미인 줄 알고.
스위트홈.
응. 저기요. <laughs>
홀리세.
싫어. 아, 걸어와, 봄이가. <laughs> 아우, 진짜 똥멍청이들 무슨 우리 아니야. 이거 팽강식물원인가? 거기 뭐 식물원 같지도 않아. 또 색깔 닮은 것만 먹었구만. 우리 그때 파주에서 먹었던 오리고기집 기억나?
핵노맛.
그
맛없어서 기억나.
Hi.
로건이 신났죠?
예?
아니야, 아니야.
역시 뽀로로는
아빠.
피곤해요, 봄이?
앉아.
응. 앉아요? 집에 가서 잘 거예요? 아니에요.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? 아니에요. 재미없었어요? <laughs>
재미없었대?
응. 배고파요? 다음에 또 놀러 갈까요? 엄마 좋아요?